물건지 지금 가기 전에 지금 현재 지금 코어호텔, 대부도 코어호텔 이천이십 년도에 완공 예정인데 삼백 미터 전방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이 돈지섬 써져 있는 저 왼쪽 방향 쪽입니다. 자, 지금 플랜카드 있는 데를 아마 찾아갈 겁니다. 도대체 코어호텔이 어느 쪽에 있는지 그 위치를 찾아보겠습니다. 거의 다 완 것 같은데 우측 아니면 좌측에 어딘가 써져, 저건가요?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어딘가가 펜스가 쳐져 있어야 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왼쪽일 것 같습니다. 이거, 이거 아닐까요? 이게? 코? 코호텔? 모텔. 이거 왼쪽 이거 맞습니까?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못 가나 본데요.
코호텔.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이거네요. 이게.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지금 현재 이렇게 펜스 쳐져 있는 게 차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투경매 박세현입니다. 지금, 어, 이 대부도 지금 현재 코호텔 그 현장 바로 앞에 와 있고요. 그 지금 이렇게 펜스 쳐져 있죠? 펜스 쳐져 있는 게 지금 코호텔입니다. 코호텔이 이천이십 년도 이 오성급 호텔이 들어서는 겁니다. 오성급 호텔 들어서는데 이 현장이 지금 도로 좀 확포장하고 있네요. 그리고 바다정원마을 전원주택단지들 가는 길도 이런 쪽으로 지금 가게 있는데 지금 막혀 있네요. 그리고 지금은 한산해 보입니다. 요 일대들이. 지금 제가 선글라스를 또 끼지 않았는데 보시면 이렇게 쭉 따라오고요. 저희 현장 물건지하고 굉장히 가깝습니다. 지금 코어호텔은 여기입니다. 그리고 어, 저희 지금 답사부장님도 잠깐 보이시네요. 이거 확포장하고 있네요. 이 길이 어느 쪽 방향으로 뚫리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지금 정확하게 계속적으로 대부도는 계속 지금 개발에 들어가고 있으니까 여기가 뭐가 들어왔어요?
하니까는 그냥 갔어.
어, 현장에서 일하는 아저씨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요 일대 이제 엘엔지 도시가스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지금 잠깐 보여. 자, 여기 지금 앞에 보이는 여기를 끼면서 영농 상담소를 끼면서 오, 오른쪽으로 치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여길 따라서 이제 구백 미터만 안쪽으로 들어가면 저희 물건지입니다. 뭐 기술, 뭐 센터, 뭐 보이네요.
약 삼백 미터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관공서가 하나. 그리고 지금 주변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주변은 와, 초입부터 지금 어, 진짜 이쁜 게 많네요. 옆에 관공서도 아니고 펜션이네, 펜션.
개인, 개, 개인 저기 같은데요.
야, 어, 이 단지 보세요.
오, 많이 짓네.
아, 진짜 이거 짓는다는 게 많네요. 층층이 지금 이미 지금 다 깠어요. 와, 우아 소리 나옵니다. 우아 소리. 개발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네, 저렇게 개인이 직접적으로 이렇게 해 들어갈 수 있으면 합니다.
뭐 사십만 평 이상짜리 그런 땅들은 좀 한꺼번에 하려면 좀 어렵겠죠. 개인이 다 하기는.
잠시 후 오른쪽 방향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아, 이게 그 유명한 대부도 포도들이에요. 대부도 포도 옆에 쭉. 와, 여기 이미 전원주택을 쭉 있고, 저희가 지금 답사 촬영을 그랜저로 하고 있어가지고 <laughs> 참, 예, 이쪽으로 계속 직진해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구옥하고 현재 이제 새로 지어지는 데들하고 이렇게 어, 막 이게 혼재되어 있네요. 지금부터 이제 한 오백 미터 거리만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제가 로드뷰상으로 봤던 거하고 지금 현장 지나가면서 이렇게 찍는 거하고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 여기도 좀 이쁘네요. 주변에 이렇게 하나하나씩들. 자, 계속 이어서 저희 지금 어휴, 물건지 앞에 지금 또 계속 신축. 중간중간에 보시면 아유, 이거는 왜 대부도 대부도 요 앞에 지금 현재 이렇게 바로 지어집니다 라고 얘기를 해도 어, 본인들 눈으로 직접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어, 현장 뭐 위성사진에 잘 나왔으니까 뭐 그거 보세요 라고 하는 거, 로드뷰 보세요, 아니죠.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저희 물건지 끝부분 가기 전에 이렇게 다 지어져 있습니다. 축대 쌓고 바로 이렇게 평탄화 작업하면 끝납니다. 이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대부분들. 저렇게 밑으로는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걸로 만들죠. 자, 저희 물건지가 이제 이백 미터 전방입니다. 지금 보이시는 지역들이 갈마지구가 이제 바로 앞블럭이에요.
그 어린 양이 죽고 어린 양의 피가 이스라엘 사람이 사는 그 문설주에 딱 발려졌을 때 장자를 치는 영이 가다가 피를 보고
음, 갈마지구 들어가는 저희 지금 물건지 앞쪽으로는 지금 현재 이렇게 전원주택들이 다 좀 지어지고 있고요. 음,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이미 지금 포도밭들, 포도밭이 그냥 포도밭은 아닐 것 같습니다. 음.
그 양의 피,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고 열심히 기도해서 참 자유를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날 밤의 사건을 출애굽기 십이 장 사 절에 그렇게 얘기를 하죠.
네, 주변에 이쪽이고요. 저희 지금 물건지 앞에 지금 잘 보시라고 하는 제 물건지를 몇 군데, 두 개 정도를 딱 찍을 겁니다.
이 날에 날을 기념하여 이 날을
저희 물건지를 기점으로 해서요. 밑에 어, 저 진돗개도 나와 있네요.
여호와의 절기를 지켜 영원히 규례 대대로 지킬지니라. 그러니까 그 날을 예수님이 기억을 해요. 그래서 만찬을 하는 거죠. 내가 고난받기 전에 너희
그리고 요 삼거리에서 잠시 쓸 겁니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선택하신 목적지는 오십 미터 떨어진 위치에 있습니다.
지금 이 앞에 전면 지금 잘 보이시는 이 지금 주택 두 개 잘 지켜보십시오.
지도를 참조하여 주행하여 주십시오.
이 컨테이너를 기점으로 해서 보이는 이 지금 물건지, 저희 오른쪽에는 저희 물건지입니다.
기독교가
여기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부투경매 박세현입니다. 지금 현 물건지는요, 저희는 이쪽 일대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오른쪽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물건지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현재 이런 식으로 주택들이 다 지어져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는 이 물건지하고요, 요 지금 세 개의 물건지를 잘 지켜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면요, 저희 물건지하고 지금 앞에 보이고 있는 이 물건지들하고 현재 공시지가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기 지금 개조심 있네요. 저기 근처로 굳이 차가 아닌다면 들어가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나무 숲 사이 안쪽으로요, 실제로 더 들어가면요 길 있습니다. 길 있고요, 저쪽 넘어서도 실제 주택이 하나가 더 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바라볼 때 저희가 지금 저를 봐시면서요, 이쪽 너머편에 있는 쪽이 다 갈마지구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쪽에 넘어서가 갈마지구가 바로 저희 물건지에서 바로 앞쪽입니다. 지금 요 일대들은 정확하게 좀 많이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우리 물건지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저희 물건지랑 또 뒤쪽으로 더 붙어 있는데 현재 부동산에서 그 저희한테 오히려 삼십오만 원, 사십만 원, 뭐 오십만 원 이렇게 가격을 불렀습니다. 근데 그쪽은 맹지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렇게 도로 다 붙어 있습니다. 꼭 지켜보셔야 되고요. 여기 딱 차도 대기가 되게 좋네요. 이렇게 안쪽으로 있고 개인적으로 놔둘 수가 있고요. 저 안쪽을 저희 차로는 들어가기가 좀 어렵겠습니다. 저희가 좀 답사 차량이 그랜저여서 실제 저기 현안 도로 다 있어요. 저기 원래 도로로 다 잡혀 있습니다. 지역도상으로도 다 보시면 도로로 다 잡혀 있고요. 네, 안녕하세요. 부투경매의 박세현입니다. 시원 아래 휴게소입니다. 지금 현재 저쪽 앞에 보이는 건 전망대 같습니다. 전망대 같고요. 그리고 여기 그러니까 중간에 섬, 제가 지금 잘못 생각했어요. 이게 행담도로 착각을 했어요. 보니까 행담도는 아니고요, 시와 나래라 그래서요. 그 앞에 이렇게 중간중간에 섬들, 바로 바다가 팍 보이네요.
이제 저희 물건지는 다 봤고요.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어, 여기서 이렇게 바로 바라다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잠깐 요 앞에 바닷가 근처 쪽으로 한번 볼까요? 아, 너무 좋네요. 물건지 답사를 해서 지금 다 보고 지금 여기 시원아래라고 하는 휴게소를 잠깐 들어왔는데 바로 앞이 그냥 바로 바다로 뚝 떨어지네요. 대부도 쪽에서 영흥도 가는 그 길목이었습니다.